삐리카뿌뿌랄라 뾰로롱.
그리고 우리가 그 고추마요 치킨에 한동안 빠졌었죠.
그리고 해장기. 응. 아직도 빠져있어요.
어, 숙소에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고추마요 치킨?
고? 고?
고추마요 각이다.
각이다.
이거 그러면은 시켜놓자. 시켜놓고 한 삼십 분 걸리니까.
그럴까?
막 쿠폰 있어.
헉!
치즈볼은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언니가 추가해주겠지 뭐.
치즈볼은 그럼 어 내가 추가해줄게 그럼. 아싸.
음.
여러분, 저희 고추마요 먹어요. 아따 맛있겠다.
여기 있나? 마라탕 먹으려면
이것도 먹고 마라탕도 먹으면 되지. 유진아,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날이야. 오늘 먹은 칼로리는 그치.
야식을 마라탕?
우리 또 저녁에 봐야 될 게 있잖아요.
현명해, 현명해. 그치, 그치. 아, 맞아요. 저녁에. 음.
같이 봅시다.
나는 내가 이번에 성인이 안 돼서 아쉽, 아쉽다고 느낀 게 저는 가요대제전에서 그런 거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음.
근데 또 이번에 또 코로나가 너무 심하니까 못했을 수도, 못하긴 하는데 막 스무 살 되시는 뭐 아이돌분들이 계신다고 들었어요.
음. 그쵸, 그쵸.
뭐 아이돌 유진 씨 기분이 뭐 어떠세요?
아. 아!
<laughs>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어, 어, 음.
그게 뭔가 뭔가 제가 아이돌이 아닌 연예인이 아니, 그 데뷔하기 전에 봤을 때 뭔가 우와 뭔가 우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뭐 재밌겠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뭔가 우와 약간 이런 느낌?
저, 그러니까 내 스무 살을 다른 사람도 추억해준다는 건 참
그러니까요. 뭔가 좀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한 일이죠.
그 순간을 딱 공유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같이.
맞아요, 맞아요.
되게 뭔가 야식에 마라탕 먹으면 부을 듯.
내일은 괜찮아. 내일은 괜찮잖아요. 그쵸?
부을 거야.
나도 부을 거야.
완전 부을 거야.
내일은 괜찮아. 내일은 괜찮잖아요. 그쵸?
부을 거야.
나도 부을 거야.
완전 부을 거야.
<laughs> 야식으로는 뭘 먹어도 붙, 붙죠.
푸라닭 맛있더라고요. 닭 한 마리, 언니 닭 한 마리, 닭 한 마리 그때 데뷔 초 때 먹었던 기억이 나요?
닭 한 마리?
그때 같이 먹, 언니랑 안 먹었나? 아니요, 같이 먹었잖아요.
누구랑 먹었어요?
진짜 다 같이 완전 데뷔 초에.
닭 한 마리를 나눠 먹었다, 우리가?
무슨 소-
<laughs> 엥?
아, 머리야, 머리가, 머리가 아파.
한 마리라는 치킨 브랜드가 있어요?
아니, 치킨이야.
엥?
삼계탕처럼 약간 그런 류의 뭐 샤브샤브, 닭 샤브샤브라고 해야 되나? 그 브랜드가 그, 그 프랜차이즈가 있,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거 맞나? 프랜차이즈가 있어요. 닭 한 마리 체인점 이런 게 있는. 어, 검색해서 보여줘야겠다.
닭 한 마리?
언니 이거 우리 그
나 안 간 거 같은데?
아, 다, 다 같이 갔죠 언니 그치? 다 같이 갔죠? 아니에요?
<laughs> 야, 왜, 왜 그래?
<laughs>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laughs> 죄송해요, 언니. 언니 있었던 줄 알았어요.
아, 여러분 닭 한 마리를 먹으러 갔어요?
닭 한 마리 있다니깐요?
브이앱으로 우리가?
아니, 아니.
아, 그냥 우리끼리? 나 그날 안 갔어.
아니, 안 갔을 리가 없는데? 우리 다 같이 갔어요.
근데 그러니까 멤버들이랑 삼계탕을 먹은 기억이.
그 일본, 일본 분들도 같이, 일본 회사 분들도 같이 가셔가지고.
어, 나 완전 기억났어.
그치, 그때 닭 한 마리.
아니, 이 정도면.
언니 팬분을 만났어, 언니 팬분을.
아, 진짜요?
<laughs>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자두 언니. 아, 자.
<laughs> 언니 인기 많네.
어.
닭 한 마리 국수. 닭 한 마리 열두 명 먹어요가 아니라 닭 한 마리 그거 그 음식점이거든요.
음식점이거든요. 닭 한 마리를 나눠 먹었다, 우리가? <laughs> 난 치즈볼이 안 질려. 왜 이럴까?
진지하게 어, 한번 얘기 좀 해봐봐요.
저는 이게 언제부터지? 치즈볼이 언제 나왔죠?
몰라, 좀 됐죠?
좀 됐죠? 왜냐면 나 진짜 어렸을 때부터 먹었던 것 같아.
데뷔 때부터 치즈볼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가.
응, 응. 나 집 갈 때마다 엄마가 시켜주는데 그게 참 질리질 않아요. <laughs>
블랙반. 고추반 없네.
음, 순서롭네.
어쩔 수 없죠.
저희 치킨 시킵니다.
시킵니다.
하, 역시
너무 좋다. 빅치즈 스틱, 블랙 치즈볼.
너무 좋다.
일단 주문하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시작.
아싸! 오늘 유진이가 쏜대요.
뚜룬뚜룬. 유진아, 민주야, 뒤에 머리띠 매줄 수 있어? 아, 민주 언니 머리띠?
이게 어딨어? 아유, 이, 잘 어울리네. 유진아, 니 거다.
언니, 언니도 해, 여기 있잖아요. 언니.
<laughs> 아, 이걸 한번 해볼까요? 나 안 보인다.
캡처 잘 해달라는 사람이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내 건 아니지만 잘 썼습니다.
됐었습니다. Cute. 이뻐 이뻐. 썸네일 나왔다.
큐. 아, 썸네일?
유튜브, 유튜브 하시는 분인가?
어. <laughs>
예쁘게 편집해주세요. <laughs>
편집해주세요.